정동원 배우님 역시 마찬가지로 네, 이런 어떤 자리를 또 찾게 된 어떤 영화로 이런 공식 자리를 또 찾게 된 건 처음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 어, 그래서 갑자기 또 그런 궁금증이 되- 드네요. 그 정동원 배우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스크린으로 자기 모습을 보는 건 처음이었을 것 같거든요. 그렇게 마주하는 모습이 사실은 그 베테랑 배우분들도 시사회 때 다들 그렇게 떨리신다고 하더라고요. 자기 모습을 보는 게 그렇게 어색할 수가 없다라는 말씀을 하시는데 어떠셨나요? 그 첫 경험이 좀 궁금합니다. 네.
어, 저도 그러니까 어, 저는 이거 찍었을 때 당시의 얼굴이랑 지금 얼굴이랑 또 느낌이 너무 다르잖아요. 그때 젖살도 안 빠지고 좀 쌍꺼풀도 안 진하고 그래서 그때 모습을 보는데 제가 봐도 좀 아, 저땐 저랬구나, 조금 귀엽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. 조금 옛날 모습이라서. 그래가지고 어, 저는 되게 어, 좀 보는 게 어색하기도 하지만, 그리고 어색하기도 하고 어, 이런 자리도 처음이라서 굉장히 지금도 떨린 상태거든요. 네, 떨리고 있는 상태라서 되게 긴장도 많이 하는데, 어, <laughs> 근데 또 제 아기 때 모습을 또 영화에 이렇게 제가 가-, 담을 수 있다는, 예. 예. 아, 뭐라고요? 아, 지금은 애기는 아니고요. 네? 아니, 고등학생이니까 뭐. 네. 어, 그, 이제 그, 어렸을 때 모습을 또 스크린에 이렇게 제가 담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영광이기 때문에, 어, 항상 일단 저를 캐스팅해주신 감독님한테 너무 항상 감사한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예. 그리고 또 이렇게 스크린에 제가 정말 영광이죠. 처음인데 이렇게 좋은 자리에 좋은 선배님들과 이렇게 같이 작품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영광이라서 하루하루 지금 이렇게 시사회 할 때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너무 즐거운 마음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. 네.